와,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성경학교 때 목사님 설교 또 들었었죠? 그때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그죠? 오늘도 목사님이 재미있는 말씀 전해줄게요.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예배 시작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만나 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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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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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자, 이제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옆에 있는 친구와 짝 손뼉 쳐요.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고백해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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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한 번 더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옆에 있는 친구와 짝 손뼉 쳐요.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고백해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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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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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자, 오늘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전해줄까? 짜잔! 제목이 나타났어요. 제목은 나는 소중해요예요. 자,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 건데요. 손바닥 성경책 준비. 손바닥 성경책 준비했죠? 자, 목사님이 읽을게요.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있는 자리에서 읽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잘 읽었어요? 목사님이 어복했다. 그죠? 무슨 얘기를 할까 한번 찾아봅시다. 짜잔! 뭐가 똑같을까? 뭐가 다를까? 한번 친구들 생각해 볼까요? 찾아봅시다. 우와! 똑같은 거는 동그라미라는 게 똑같아요. 그죠? 다른 거는 색깔이 다르네요. 그죠? 한 가지 동그라미는 녹색이고 한 가지 동그라미는 주황색이에요. 똑같은 건 원이 똑같고요. 다른 건 색깔이 달라요. 그죠? 그 다음 그림을 볼까요? 짜잔! 뭐가 똑같아요? 맞아요. 와, 똑같은 거는 보라색, 색깔이 똑같아요. 그죠? 다른 거는 뭐가 다르죠? 모양이 달라요. 맞아요. 삼각형이 있고요. 사각형이 있어요. 와, 목사님이랑 우리 그림 두 개 보면서 똑같은 거랑 다른 거 찾아봤잖아요. 무엇이 똑같은가, 무엇이 다른가 이렇게 찾아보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짜잔! 비교라고 해요. 자, 따라해 볼까요? 비교. 맞아요. 비교. 오늘은 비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구나. 친구들이 생각할 수 있겠다. 그죠? 와, 아주 이쁜 도자기가 있어요. 도자기는 손으로 이렇게 직접 빚어서 만들었대요. 손으로 빚어서 만들었으니까 세상에는 하나밖에 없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너무너무 소중하고 최고라는 이야기이거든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면 또 비교할 수 없는 게 뭐가 있을까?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까요? 짜잔! 맞아요. 나는 소중한 사람임을 알아요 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앞에서 우리 성경 읽었던 거 기억나요? 하나님이 누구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짜잔! 우리를 이쁘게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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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드셨거든요. 똑같이 생긴 사람이 없어요. 우와! 옆에 있는 엄마, 옆에 있는 아빠 얼굴 한번 볼래요?
닮았어 라고 하는 건 있지만 완전 똑같아 라는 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쪼물락쪼물락 쪼물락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만드셨거든요. 그런 우리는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걸작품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말씀 한번 구체적으로 봐요. 짜자자자잔! 여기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요. 전부 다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나는 옆에 사람을 도와주면서 살 거예요. 나도 너무 많은 게 있을 때는 다른 사람 도와줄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마음이 따뜻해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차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은 나누려고 찾아왔어요. 오, 이분들도 찾아왔어요. 선생님, 제가 돈이 많아서요. 제 돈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좀 도와주세요. 아주머니는요, 어머, 선생님, 저한테 입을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세요. 사람들은요, 끊임없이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마음이 뜨거워진 후에는 나누고자 찾아왔어요. 예루살렘 교회에 아주 아주 훌륭한 사람이 있었어요. 짜잔! 이 사람의 이름은 요셉. 요셉. 예수님 아빠 이름이랑 똑같다. 그죠? 그런데 그 요셉 아니라 다른 요셉이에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얼마나 착한지요? 어이구, 힘이 들어서 내가 짐을 들 수 없어. 그러면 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힘이 없는 어른들한테 가서는요, 짐을 들어주기도 하고요. 잊어버렸어. 장난감을 잊어버리고 우는 아이들한테는 장난감을 찾아주기도 하고요. 배가 고파요. 배가 고프다고 하는 사람에게는 먹을 것을 나눠주는 사람이었어요. 게다가 무서워서 할 수 없어요. 나는 일어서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런 사람한테는 일어설 수 있어요. 한번 해봅시다. 용기를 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요셉만 보면 우와, 요셉은 진짜 잘 도와주는 사람이야. 요셉은 진짜 격려해주는 사람이야. 칭찬이 자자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결국 요셉한테 얘기했어요. 요셉, 어우, 당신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하지 말고 우리 바나바라고 합시다. 위로의 아들, 격려의 아들 바나바 어때요? 사람들은요, 그때부터 요셉의 이름을 바나바라고 지었어요. 바나바는 매일매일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마음이 뜨거워져가지고요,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날마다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좋은 생각이 났네. 맞아. 나한테 밭이 있었어. 밭을 팔아다가 어려운 사람한테 도와줘야지.
바나바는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주 큰 밭을 팔아서요, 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왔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선생님, 제가 가진 거 팔았어요. 이 돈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세요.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우와, 바나바 짱이다. 어머, 바나바 멋있어. 아이고, 바나바는 역시 최고야, 최고. 사람들이요, 바나바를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런 바나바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던 한 부부가 있었어요. 누구냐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였어요. 어머, 바나바 칭찬받네? 어우, 돈 드렸구나. 치, 여보, 우리도 돈 드립시다. 그래서 바나바처럼 칭찬받읍시다. 맞아, 맞아. 우리 돈 드립시다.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았어요. 그런데 다 드리려고 했더니요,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아이, 아까워. 주기 싫어, 여보. 우리 조금만 숨길까? 숨깁시다, 숨깁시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밭을 판 돈을 조금 숨기고요, 나머지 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로 찾아갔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어우, 선생님, 이게 저희가 판 모든 거예요. 다 드릴게요. 맞습니다. 모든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뭘 했어요? 거짓말. <gasps> 맞아요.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지 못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벌을 받았어요. 우와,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왜 벌을 받았을까요? 끊임없이 에이, 바나바는 돈을 많이 냈어. 바나바는 칭찬을 받네. 바나바는 진짜 위로를 하네. 끊임없이 자기랑 바나바를 비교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사람 대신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미라를 창조하시되. 맞아요. 우리는 어떤 존재냐면요, 하나님께서 쪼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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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나의 존재로 만든 귀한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나와 똑같은 사람이 아무데도 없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님을 닮은 미라는 정말 소중해. 나 대신 자기 이름 넣고요. 시작! 하나님을 닮은 미라는 정말 소중해. 맞아요.
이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할게요. 오! 뭐 하지 말라고요? 맞아요. 비교하지 마세요. 맞아요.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밖에 만들지 않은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을 마음에 꼭꼭 새기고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복 내려주세요. 그래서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가장 유일한 존재로 만들어진 자신을 사랑하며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귀한 성령님의 사랑하심과 역사하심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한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말씀을 믿고 자라길 원하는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과 부모님들, 선생님들, 그리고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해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